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고무나무 밥 주걱 25cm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주걱이고요. 가격은 1,000원, 다이소에서 샀습니다. 품번은 1016653, 아이디 고무나무 밥 주걱입니다. 네, 이거는 왜 샀냐? <clears throat> 떡볶이를 뒤집을 때 나무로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. 인도네시아 원산지가 인도네시아라네. 고무나무고요. 그래서 좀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위에는 가죽으로 되어 있네요. 이걸로 이제 떡볶이를 양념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뒤집을 때 이걸로 하면은 냄비라던가 떡이라던가 잘 안 상하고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